안녕하세요, 정보아재입니다. 요즘 뉴스나 유튜브에서 유명한 챗GPT 다들 좋다고 하는데 어디서 쓰는지 어떻게 쓰는 건지도 모르고 AI라고 하니까 막막했던 분들 계셨을 텐데요. 아무리 AI 시대라지만 50대, 60대가 넘어서면 이런 기술들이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게 당연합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에 검색하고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얻기 위해 글 하나하나 눌러보는 것도 참 귀찮고 힘들잖아요. 그런데 챗GPT는 그냥 말하듯이 질문하면 5초 안에 깔끔하게 정리된 답을 딱 알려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챗GPT를 스마트폰에서 설치하는 방법부터 일상 속에서 어떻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 1부터 10까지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면 꼭 도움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설치 방법부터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 앱을 찾아줍니다. 만약 앱이 안 보인다면 상단 검색창에서 스토어라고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앱에 접속하셨다면 상단 검색창에 한글로 챗이라고 입력해 주세요. 그럼 바로 밑에 챗GPT가 보일 텐데요. 그걸 눌러주세요. 들어가시면 영어로 챗GPT라고 앱이 보이는데요. 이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열기 버튼을 눌러서 앱을 실행시켜 주세요. 어플에 접속하셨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메뉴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로그인 또는 회원가입 메뉴가 나올 텐데요. 구글로 계속하기를 선택해 주시고 자주 사용하는 구글 계정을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름과 같은 필수 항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설치와 로그인까지 완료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챗GPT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능은 정말 무궁무진하지만 오늘은 일상에서 쉽게 쓸 수 있는 대표적인 활용법만 골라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보통 검색할 땐 네이버나 구글에 치매 초기 증상 이렇게 단어 위주로 입력하시죠. 물론 챗GPT에도 그렇게 질문할 수 있지만 자연스럽게 질문하듯 말하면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이 뭐가 있을까? 도움되는 음식이나 활동도 함께 알려줘. 이렇게 물어보면 챗GPT가 아주 자세하고 보기 좋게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줍니다. 아무 질문이나 해도 상관없고 잘못 물어봐도 챗GPT가 알아서 이해하고 답해줍니다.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6월에 열리는 대통령 선거 후보들 공약을 정리해줘. 이렇게 물어보면 누가 후보인지부터 어떤 공약을 내놨는지, 주요 일정은 언제까지인지 딱 정리해서 보기 좋게 정리해줍니다. 이러한 정보는 보통 인터넷 기사를 찾아보거나 뉴스를 시청하거나 유튜브 영상 10분에서 20분짜리를 봐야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질문 한 번이면 5초 만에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한 기능이죠. 또 이런 기능도 있는데요. 지원금이나 정부 혜택 같은 건 신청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내가 대상인지 확인하는 것도 정말 번거롭고 헷갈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근로자녀장려금 신청 방법과 대상 조건을 알려줘. 이렇게 챗GPT한테 물어보면 신청 대상부터 소득 기준, 재산 조건, 신청 기간까지 복잡한 정보들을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해서 알려줍니다. 이처럼 챗GPT는 말하듯이 묻기만 하면 어려운 정보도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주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글자를 입력하기 불편하신 분들은 음성으로 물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화면에 보이는 마이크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버튼이 나오면 선택을 해주신 다음 다시 마이크 버튼을 눌러서 그냥 말하시면 됩니다. 기능을 사용해서 한번 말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시금치의 효능을 알려줘. 이렇게 음성으로도 질문이 가능합니다. 손가락으로 입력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정말 유용한 기능이니 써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로 알아두시면 유용한 기능은 바로 이미지 생성 기능입니다. 챗GPT에게 이미지를 만들어줘 라고 요청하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강아지가 들판에 뛰는 이미지를 만들어줘 이렇게 말해보겠습니다. 이미지 생성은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실제처럼 생생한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정말 진짜 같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기존 사진을 다른 스타일로 변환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보시면 검색창 옆에 갤러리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걸 선택하고 변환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합니다. 사진을 골라주신 뒤 아래쪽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으로 채팅창에 원하는 스타일을 입력하면 됩니다. 요즘 유행하는 지브리 스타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브리 스타일로 이미지 변환도 가능합니다. 이 스타일 외에도 사진 속의 인물을 삭제를 부탁해도 되고 원하는 대로 변환도 가능하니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유용한 기능은 바로 번역 기능입니다. 굳이 번역기나 다른 앱을 따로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특히 좋은 점은 직접 글자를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고요. 훨씬 간편하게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 된 뉴스 기사를 스마트폰 캡처 버튼으로 찍은 다음 그 이미지를 이거 번역해줘 라고 보내기만 하면 이렇게 딱딱한 직역이 아니라 이해하기 쉽게 자연스럽고 깔끔하게 번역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원하는 문장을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덕분에 즐거웠어, 다음에 또 만나자 라는 문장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물어보면 이렇게 여러가지 자연스러운 영어 표현들을 쭉 보여줍니다. 영어뿐만 아니라 일본어, 중국어, 프랑스어 등 다양한 언어도 가능한데요. 같은 문장을 일본어로도 한번 부탁해보면 그 상황에 어울리는 표현들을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행을 갔을 때나 급하게 번역이 필요할 때, 해외 기사를 볼 때 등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번째 기능은 일상적인 대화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누구에게 말하기 어려운 고민이나 그냥 심심할 때 대화 상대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 오늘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이렇게 말해보면 이렇게 마음도 공감해주고 위로도 해주는 상담도 가능합니다. 또는 그냥 너무 심심한데 뭘 하면 좋을까 라고 대충 물어보면 취미나 추천 활동까지 알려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기능은 바로 글쓰기 도우미 기능인데요. 이 기능도 알아두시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블로그 글을 쓸 때나 신년 인사를 지인들에게 전하고 싶을 때 막상 글을 어떻게 써야 할지 귀찮기도 하고 막힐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땐 직장 동료에게 보낼 신년 인사를 천자 내외로 적어줘 이렇게 부탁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정갈하고 따뜻한 인사말을 금세 정리해줍니다. 꼭 인사말뿐 아니라 감사카드, 자기소개, 간단한 편지 등 가능하기 때문에 글쓰기에 어려움을 느끼셨던 분들은 정말 괜찮은 기능이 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능이 정말 많은데요. 흥미로운 활용법이 정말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바로 사주풀이 같은 것도 가능한데요. 사실 만세력이나 사주 같은 건 배운 적이 없으면 직접 보기가 정말 힘든데요. 그런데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간만 입력하면 기본적인 사주풀이를 해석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가상의 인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1980년 3월 15일 오전 7시에 태어났습니다. 사주풀이 해줘. 이렇게 입력하면 기본적인 성향, 성격, 주의할 점 등 알아보기 쉽게 설명해줍니다.
재미 삼아서 보거나 또는 궁금했던 사주풀이를 가볍게 알아볼 때 참고용으로 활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기능이 무궁무진한데요. 오늘 알려드린 6가지 기능을 유용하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워서 결제까지 하고 사용 중입니다. 무료 기능으로도 충분히 사용하고도 남으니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다양한 정보를 드리는 정보주는 아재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